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전문가용 등산화, 최상위급 하이컷 등산화, 캠프라인에서 제일 상위급, 제일 비싸고 제일 좋은 등산화 하이컷 아틀라스가 이렇게 다크 브라운과 다크 카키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신발은 230부터 300까지 남녀 공용으로 출시되어 있고, 카키든 브라운이든 똑같이 남녀 공용 230부터 300까지 남녀 공용으로 출시되어 있습니다. 8개의 고리로 형성되어 있고, 보기만 해도 듬직하게 이렇게 보이시죠? 듬직하게 보이고 볼 자체는 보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카키색으로 설명을 드려보면 등산화 본연에 충실했고 하이컷 중장거리용 전문가용 이렇게 나오는데, 발목이 약하신 분, 내가 산에 가면은 발을 잘 접지른다, 나는 발목이 좀 다른 사람보다 약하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은 단거리를 하시더라도 이렇게 목을 꽉 잡아줄 수 있는 하이컷 등산화를 선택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치면은 본인만 피해자고 본인만 손해를 보니까 안전한 산행을 즐기기 위한 길잡이다 보시면 되고, 고리는 8개의 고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8개. 8개의 고리로 형성되어 있고, 다섯 번째 여기에 락이 걸려 있습니다. 락이 끈이 느슨해, 요 밑으로 끈이 느슨해지지 않도록 여기서 꽉 잡아주게 되어 있고, 중간에 햇바닥 부분에도 또 락이 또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죠. X자로 왔다 갔다 하도록 락이 걸려 있고, 그리고 요 밑으로는 끈이 느슨해질 일이 없도록 그렇게 형성되어 있는 제품이고, 8개 고리의 목은 하이컷이다. 든든하고 합리적인 산행을 즐기고자 싶은 분들은 이렇게 하이컷 등산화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또 택이 다른 등산화와 다르게 두 가지 택이 더 붙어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테라케어라는 택이 붙어 있는 거는 일반 등산화들의 가죽은 소가죽을 쓰고 있는데, 요 아틀라스는 최상위급 수소가죽을 독일에서 엄선한 걸 수입해서 만들었다 하는 겁니다. 그 최상위급 수소가죽을 썼다 하는 거와 요 PU midsole에 대한 취급주의사항이 이렇게 있죠. 경고 취급주의사항이 요거는 뭐냐면은, 보통 등산화들은 요 중창이죠. 밑창 바로 위에 있는 중창을 파일론 midsole을 쓰고 있는데, 얘는 PU midsole을 썼다 하는 거죠. PU midsole을 쓰는 거는 어떤 데 쓰느냐 하면은 완충이 잘 되고 바로바로 흡수되고 바로바로 팽창되는 그런 형상인데, 비싼 신발, 구두도 비싼 신발이나 등산화도 비싼 신발에는 PU midsole을 쓰고 있습니다. 그 대신 단점이 있다 하는 게 요 노란 택입니다. PU midsole은 신축 효과가 바로 바로 나타나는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3년, 5년 뭐 이렇게 안 신고 보관했을 때 이 부분이 모래성이 무너지듯이 우르륵 무너진다 하는 겁니다. 이 산행을 즐기다 보면은 일부 등산객들이 바닥에 떨어져 나가는 경향이 있는데, 그건 전부 이렇게 PU midsole 비싼 중창을 썼기 때문에 그렇고, 일반 파일론 midsole 썼을 때는 그냥 본드가 조금씩 떨어지지 무너지지는 않는다 하는 그런 틀림이 있습니다. PU midsole 쓰는 제품들은 다 비싼 제품, 고가의 제품들은 PU midsole 쓴다 하는 거죠. 그 신체 균형을 빨리 빨리 흡수해주고 빨리 늘어져서 균형을 잘 잡고 발이 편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쓰는 거다 하는 거고, 택은 뭐가 달려있나 하면은 고어텍스 택이 달려있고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와 기본 깔창으로 이렇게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는데, 여기서 취급주의사항 그건 보여드렸고, 가격표가 제일 중요한데 가격표는 택 가격 39만 5천원, 캠프라인 등산화 기본 DC 20% 하면 31만 6천원이 됩니다. 39만 5천원에 기본 20% DC가 되면 31만 6천원이 되는 그런 신발입니다. 물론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는 채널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은 더 많은 플러스가 되리라 믿고, 요거와 같이 구매할 수 있는 제품도 위에 쭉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까미르 스포트 깔창, 발이 좀 더 편하기를 원하시면 까미르 스포트 깔창, 캠프라인 등산 양말, 등산화 보관 케이스 요렇게 같이 올려놓을 테니까 함께 구매하시면 좀 더 플러스가 많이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 캠프라인 최상위급 등산화 아틀라스를 리뷰하고 있지만은 캠프라인에서 나온 모든 신상품이 다 리뷰되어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판매도 하고 있다. 단 신상품만 하고 있다. 2월 상품이나 오래된 상품은 취급을 하지 않고 신상품만 취급하고 있다 하는 거랑 등산용품 장비들이 다 리뷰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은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더블 플러스를 받으리라 믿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티코리아입니다. 감사합니다.